안녕하십니까. 이문어학원 수능특강 영어 4강의 6번하고 8번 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글은 재밌게 여기 이렇게 easy라고 쓰여져 있죠. 6번 글은 좀 어렵지는 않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축복을 받고 있습니다. With intellect, 지성과 함께 축복을 받는다. 그러니까 지성이라는 축복을 받는다는 뭐냐면 동물들은 지성이 별로 없죠. 인간들은 지성이 있기 때문에 생각하고 뭐 이제 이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할 수 있음, 그게 지성인데 그것을 인간들은 축복을 받은 거다. 신이 우리에게만 지능이라는 것을 준 거죠. 자, it is up to us. 우리에게 달려 있다. 가주어, 진주어, 즉 to부정사 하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다. To develop what we have been given. 우리에게 주어진 것, 그쵸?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개발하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다. 즉 인간들은 지능, 지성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데 그 주어진 지성, 여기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지성이 되는데 그걸 개발할지 안 할지는 우리에게 달려져 있다. 그러니까 지성을, 지능을 더 개발하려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공부를 더 많이 하고 사고 생각을 더 많이 해보면 되는 거죠. 그걸 하면 더 똑똑한 사람이 되는 거고 그냥 뭐 초등학교 수준에 멈춰 있으면은 그 정도 지능만 가진 사람이 되는 거죠. True intellectual does not gloat in what she knows. 자, 진정한 지식인은 만족해하지 않습니다. In 뭐 안에서가 아니라 뭐뭐에 있어서 이런 뜻이고요. What she knows 그녀가 아는 것. 여기서 그녀는 지성인이 되는 거죠. 진정한 지성인은 만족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아는 것에 있어서 만족하지 않습니다. For 접속사, 왜냐하면 no one has the capacity to know everything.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무도 없고, 즉 세상에 존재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들. 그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능력은 아무도 없고 그리고 only the fool, 그 바보만이, 멍청한 사람만이 pretends otherwise, 그 반대로 뭐뭐 한 척합니다. 자, 모르는 것을 안다고 그런 척을 하는 사람은 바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뭔 얘기냐면 소재는요, 이 지식, 지능입니다. 지식이에요. 지식, 지식. 인간들은 이제 지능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지식을 쌓을 수가 있죠. 동물들과 달리. 동물들은 글씨도 모르는 거니까요. 그거를 개발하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있다. 진짜 지식인은 만족하지 않는다. 자신이 아는 것에 대해서. 왜? 자신이 아무리 많이 알고 있다라고 해도 세상의 모든 것을 알 수는 없는 거니까. 세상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을 안다라는 것은 이런 많은 지식을 쌓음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하지만 바보 같은 사람은 행동합니다. 뭐뭐인 척합니다. 그 반대라고 행동합니다. 마치 모르는 것을 다 안다라고 행동합니다. 세상에 배울 것이 되게 많은데 말이죠. 자, 이런 내용이고 knowledge는요, 지식이라는 것은 결승점이 없다. 그러니까 끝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끝이 없는데 대신에 자, 뭐 여기서 이거를 안 써도 되겠네요. 뭐 아니다 대신에 이거 안 써도 됩니다. 자, 지식은 끝이 없다 하지만 인생과 마찬가지로 지식은 merely a perpetual marathon입니다. 끊임없는 마라톤이다. 그렇죠? 결승점이 없으니까 끝이 없는 거니까 계속해서 달려나가야 되는 겁니다. 자, full of potential and pitfalls. 잠재력과 위험으로 가득 찬 것입니다. 자, 이건 뭐 중요하지 않고요, 여러분들. 지식 쌓음이라는 것은 끝없는 것이다. 지성은 is not to be celebrated. 지성은 축하해야 될 것이 아니라, 부여받았음을 축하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즉 인간들이 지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게 축하되어져야 될 것이 아니라, 뭐 이것도 중요하지 않네. 지성은요, should be constantly and humbly improved. 자, 이 부분이 좀 중요할 수 있겠네요. 지성은 끊임없이 그리고 겸손하게 발전되어져야 하는 것이다. 자, 주제문입니다. 인간이 지식을 가질 수 있는 이 지성이라는 것이 있으니까 동물들과 달리 그것을 가지고 있으니까는 지식을 많이 쌓으려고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배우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 그런 내용을 담은 글이죠. 그쵸? 그리고 should be improved. Intellect는 should be improved. 끊임없이 발전되어져야 된다가 되겠죠. 그리고 이것은 어쨌거나 수동태지만 문장이기 때문에 문장을 꾸며주는 것은 부사의 역할이니까 여기 부사가 오는 거죠. 여기 형용사들이 오면 안 되겠습니다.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 나오면 이게 시험 포인트이기 때문에 또 이제 서술형을 대비하기 위해서 파란 색깔로 암기하도록 지금 구성을 해놨죠. The more one learns. 여기서 one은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이 더 배울수록 the more one understand. 그 한 사람은 더 배울수록 더 이해합니다. 뭐라는 것을 이해하냐면 he or she actually knows very little. 굉장히 작은 것을 아는 게 거의 없다라는 것을 본인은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알죠, 여러분들. <laughs> 뭐 항상 그렇잖아. 무언가를 배워야지. 그러면 뭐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배우게 되면 좀 아, 이런 게 있네. 그런데 배우면 배울수록 이게 얼마만큼 큰 거를 내가 배워야 되는지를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영어도요, 몰랐을 때는 A, B, C, D 이런 걸 배우게 되는데 배우면 배울수록 정말 아, 하나의 뭔가를 배우는 것은 끝도 없는 거구나, 이걸 알게 되잖아요. 그죠? 마치 수학도 마찬가지고요. 1, 2, 3, 4 배우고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런 거 배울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배우면 배울수록 와, 정말 이 하나의 학문, 하나의 뭔가에 대해서 지식을 마스터할 때에는 와, 배워도 배워도 끝이 없구나. 정말 배우면 배울수록 그 사람은 이해하는 거죠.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진짜 별로 없다라는 것을 실제로는요. 그쵸? 뭐 선생님도 그래요. 영어를 여러분보다는 많이 알고는 있지만 뭐 외국에 사는 진짜 영어 원어민보다는 당연히 모르겠죠. 맨날 깨닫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요. 자, mastering one topic means very little. 자, 그래서 하나의 주제에 통달하는 것, 하나의 주제를 마스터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별로 의미가 없다. 그러니까 의미를 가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의미한다, 굉장히 적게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아님을 의미합니다. 하니까 하나의 주제에 숙달하는 것은 아님을 의미합니다. 자, 무슨 경우에서 그러냐면, 뭐라는 점에서 그러냐면, that an infinite amount of new topics, 새로운 토픽이 남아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채로, 그리고 waiting to be tackled, 다뤄지는 것을 기다리면서 살아있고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의 토픽을, 하나의 주제를 마스터하는 것은 의미가 별로 없다. 자, 여기서 하나의 토픽은요, 한 테마에 대한 지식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 지식을 내가 마스터했다라고 쳐도 그건 별로 의미가 없다고요. 왜요? 세상은 또 배워야 될 지식들이 되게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새로운 주제들은 남아져 있고 당신에 의해서 다뤄지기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여기서 be tackled는요, be dealt with를 쓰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 생략된 말은 뭡니까? by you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하나의 뭔가를 마스터해봤자 또 다른 마스터 되어져야 될 것들이 되게 많이 기다리고 있다고요. 여기서 마스터 되어지고 뭐 이런 것은 지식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령 여러분들은 아니겠지만 선생님 기준으로 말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여러분들보다 오래 살았잖아. 나름 어른이잖아요. 그러면은 나는 당연히 선생님 삶에서 영어를 마스터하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했죠. 그래서 영어는 어느 정도의 단계에 올랐습니다만은 전체적인 지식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이게 별로 의미가 없다. 왜냐면 나는 아직도 영어는 많이 알고 있지만은 가르치는 방법에 대해서 마스터했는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만약에 이 두 개가 내가 마스터를 했다라고 쳐도 선생님은 이제 교재도 출판하고 싶은데 교재 출판에 대해서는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에 대해서 또 배워야 돼. 배워야 해요. 그리고 설명회도 한두 번은 해봤지만 설명회를 내가 또 마스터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설명회를 기가 막히게 잘한다는 아니야. 설명회를 잘하려면 이제 청중 압도 하는 이 말투도 배워야 되는 거고, 이 청중 심리에 대해서도 배워야 되는 거고, 아마 배울 게 되게 많아요. 배워야 해.
그리고 presenting 하는 능력도 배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나 같은 경우는요, 육아도 해야 되거든요. 아이들을 키워야 되는데 아이 키우는 것도 나는 잘 못해. 선생님 아직도 배워야 합니다. 배울 것이 많아요. 그리고 돈을 버는 것을 또 요새 주식도 하고 있는데 주식도 주린이에요. 주린이. 잘 몰라요. 이것도 배워야 돼. 배워야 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취미는 좀 악기를 좀 하고 싶은데 이것도 잘 몰라요. 배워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다 세상에 배워야 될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물론 여기에 기술하지 못한 것도 되게 많죠, 여러분들. 그쵸? 훨씬 이거보다 많죠, 세상에는요. 지식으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들이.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하나를 마스터한다고 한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직도 세상에는 많은 지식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전체적으로 하는 말은 뭐냐면 인간은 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능을 기르기 위해서 뭔가를 지식을 추구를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지식을 향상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There is no better way to travel the journey of life. 인생이라는 여정을 여행하는 최고의 방법은 없습니다. 뭐보다, 즉 뭐가 가장 최고다라는 거죠. Than with a book held greedily in hand. 손에 쥐고 있는 책과 함께 하면 최고다. 그러니까 책 읽는 게 최고다. 지식을 쌓는 게 인생을 살아가는데 최고의 방법이다 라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은 동의를 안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만 우리는 뭐 읽는 겁니까? 이 글쓴이가 써놓은 글을 읽고 이 글쓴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 건가? 그거를 우리는 알아차리는 거잖아요. 이게 글쓴이가 이렇게 썼다고 여러분들이 꼭 동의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 글을 쓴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삶을 살면서 지식을 많이 추구를 해야 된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책도 많이 읽어야 된다. 이런 내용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끊임없이 겸허하게 항상 지식 추구를 해야 한다. 지식은 끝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지식인의 자세는 현재의 지식에 만족하지 않는다. 끝이 없다, 지식은. 그래서 끊임없이 겸허하게 지식이 향상되어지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인생은 지식 향상의 여정이다. 책도 많이 봐야 된다 라는 거죠. 명심하세요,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게 뭔가를 배우는 거기 때문에 지식인 것 같은데 사실 빙산의 일각밖에 안 돼요, <laughs> 여러분들. 영어 배우고 있지만 선생님이 영어에 대해서 조금 더 그 끝을 알고 있는 입장이라면 우리가 배우는 영어는 진짜 빙산의 일각이에요. 뭐 다른 과목들도 그러겠지만요. 그래서 뭔가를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사회적으로 대접을 받는 거예요. 그런 직업들도 돈을 많이 버는 거고 사회적으로 지식인도 이 일반 시민들에게 추앙을 받고 추대를 받잖아요. 높게 평가가 되고 지식인들이. 그래서 그런 겁니다. 지식은 항상 가치가 있어요. 돈이 된다라는 말도 똑같은 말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여덟 번째 글은요, 조금은 더 어렵기는 합니다. 이것도 배경 지식을 먼저 설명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소수민족, 소수 집단이 있죠. 우리나라에도 이 다수의 집단은 뭡니까? 한국에서 다수 집단은 누구예요? 한국에서 많이 차지하고 있는 다수 집단은 당연히 한국인이지. 근데 한국에도 소수 민족들이 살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소수 사람들, 소수 민족들. 뭐 중국인들이 대표적으로 이제 살고 있죠. 물론 우리나라의 아랍인들도 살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무슨 뭐 중동아시아? 동남아 사람들도 살고 있고요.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소수민족이 되는 겁니다. 그쵸? 그럼 이 소수민족이 우리나라에서 살고 있는데, 뭐 학생이라면 당연히 대학교를 다니겠지만 학생들이 아니라면 이 소수민족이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당연히 일을 하면서 살고 있겠죠. 당연히 일을 하면서 돈도 벌면서 그러면서 살 겁니다. 그쵸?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그러면서 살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뭐 가끔씩 우리나라에서 살고 있는 중국인들에 의해서 범죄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범죄. 그쵸? 뭐 살인사건이 일어났는데 알고 보니까는 우리나라에서 어떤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중국인 A씨더라 라고 하면 우리는 이 중국 사람들을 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 사람들은 다 범죄자야 라고 다 싸잡아서 비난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는 그 민족의 다수인은 그 소수인에 대해서 어떤 안 좋은 편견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건, 사고가 일어났을 때 이 소수인을 안 좋게 생각하고 다 싸잡아서 욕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게 또 동남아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을 하면서 잘 살고 있는데 범죄가 일어났는데 뉴스에서 나왔는데 알고 보니까는 그 범인이 또 이제 동남아 출신 또 무슨 B씨더라라고 하면 그 나라 사람들을 우리나라에서 살고 있는 이 동남아 사람들을 다 막 추방해야 된다, 내보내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중국인 A씨가 잘못한 거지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모든 중국인들이 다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은 억울할 수가 있겠네. 그쵸? 이게 왜 중요한지 아세요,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지금 한국에서는 다수인이니까 그런데요. 여러분들 이민, 유학을 가거나 이민을 가게 되면 만약에 선생님도 호주에 갔다라고 쳐봅시다. 그리고 미국이라고 쳐볼게요. 그럼 내가 만약에 여기에서 미국에서 살고 있다면 나는 미국에 살고 있는 그냥 아시아인이야. 아시아인. 그쵸? 근데 최근에 코로나가 발생이 됐잖아요. 그리고 코로나는 전 세계적으로 누가 퍼뜨린 거라고 생각합니까? 중국인 아시아인이 퍼뜨렸다라고 생각을 하지. 그러니까 나는 중국 사람도 아닌데, 나는 한국 사람인데, 이 미국인들이 같이 아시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길 가다가 막 폭행하고 침뱉고 막 코로나 막 니네 나라로 가라 이렇게 욕을 막 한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상황에서는 뭐 중국인들을 뭐 범인이 A씨 중국인이었을 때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중국인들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다 자기네 나라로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우리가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할 겁니다. 내가 코로나 퍼뜨린 것도 아닌데 하물며 나는 중국 사람도 아닌데 왜 나를 욕하냐고. 그쵸? 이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입장 바꿔 생각을 해보면 상당히 억울한 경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사회에서 이 소수 집단이나 문화적으로 억압받는 집단, 그쵸? 그러니까 소수 집단이 될 텐데 이들에 대한 사회적 인식 제고에 힘을 써야 된다. 그러니까 편견이 없이 더 공정하게 생각하도록 노력을 해줘야 된다고요. 근데 누가 그래야 되냐면 이 글에서는 기자들이 그렇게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언론인들이 대중매체에 이 사람들이 편견이 없이 일반 사람들이 생각을 하도록 좀 힘을 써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 기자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 자, 그렇다. Ordinary citizens are often keen to blame. 그래서 일반적인 평민 사람들은요, 몹시 blame, 비난하고 싶어 합니다. 자, criticize, 비판하고 싶어 합니다. 누구를요? Minority or culturally oppressed group을요. 그 한 문화의 소수 집단에 대해서 비판하고 싶어 합니다. 뭐에 대해서요? The problems or failure. 그 자신들의 문제나 아니면 실패에 대해서 소수민족들을 비판하려고 하는 경우가 되게 큽니다. 어떤 문제의 상황이라던가 이런 것에 대해서요. 그래서 이제 뭐 한국에서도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니 뭐 그만 설명하자. 그쵸? 뭐 범죄가 발생하거나 이랬을 때 굉장히 비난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말을 해줘야겠구나. 실업률이 높죠? 실업률. 지금 실업률이 높죠. 그러니까 일자리가 많다라는 거야, 부족하다라는 거야? 일자리가 부족합니다. 그 중에 무슨 이유도 사실 있냐면 한국인이 가져야 될 일자리를 이 외국인 노동자들이 한국에 와서 일자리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 노가다라든가 일용직, 일용직이라는 말이 더 맞겠구나. 일용직으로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일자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자리가 막 잘 안 구해져. 그러면 이 사람들을 욕할 수 있다고요. 아, 한국 안에 살고 있는 이 중국인들하고 동남아인들 너네 때문에 내가 일자리가 없네. 그래서 일당을 못 버네. 이런 식으로 그 자신이 가진 문제나 이 실패에 대해서 이 소수민족을 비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수 있죠.
Often this can be explained by ignorance or fear. 자, 두려움 또는 무지에 의해서 설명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지나 두려움 때문에 일어나는 거다라는 거죠. 자, if we do not know or understand, 우리가 만약에 알거나 이해하지 못한다면 뭐를요? 그 소수 집단이나 억압받는 집단의 문화를 우리가 만약 이해하지 못한다면 it's easy to see. 자, 보기 쉽습니다. 뭐라는 걸 보기 쉽냐면 그 문화 자체의, 그 소수민족의 문화 자체의 행동을 as 뭐라고 보기 쉽냐면 unacceptable, unacceptable, 용납할 수 없는 행위이거나 uncivilized, civilize 그러면은 문명화 이런 뜻이죠. 근데 un자가 붙었으니까는 비문명화된, 즉 미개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And therefore not worthy of consideration or respect. 존중하거나 아니면은 뭐 고려를 해봐야 될 가치가 없다라고 느끼기도 쉽습니다. 자, 그럴 수 있습니다. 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 문화에 대해서 좋게가 아니라 안 좋게 우리가 생각할 확률이 큽니다. Only when we come to understand another culture's ways, 오직 우리가 뭐 할 때? 이해할 때, 그 또 다른 문화의 방법들을 이해할 때만이 can we start to realize, 알아차리기 시작할 겁니다. That 뭐라고요? Like us, like ours, 우리의 문화들처럼 그들의 문화도, 여기서 이거는 그들의 문화, their culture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nother culture, their culture is only human, 인간적일 뿐이고 neither totally wrong nor totally right. 정말 완전히 틀리거나 완전히 맞다고 생각도 안 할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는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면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게도 되고 그들의 문화가 틀렸거나 되게 맞다고 생각도 안 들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문화를 이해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령 조금 좀 어떤 게 있냐면 중국 사람들이 이게 땅덩이가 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말소리가 되게 커요. 중국 사람들이 원래 말소리가 커. 그래서 되게 뭐 뿜뿜합니다. 자신감이 넘치기 때문에 막 그냥 목소리가 되게 큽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한테도 말을 잘 걸어요. 근데 사실 중국 사람들이 그런 이유는 그냥 땅이 크기 때문에 좀 이렇게 사회적으로 거리가 좀 멀리 떨어져 있어요, 사람들이. 그렇다 보니까 서로 서로 부를 때 막 크게 부르겠죠. 그리고 이 중국 사람들이 서로 생각보다 되게 친해요. 사람들끼리. 모르는 사람들한테도 말을 잘 걸고 그렇습니다.
그런 문화에 기인해서 요러고 있는데 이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왔다라고 쳐봅시다. 그래서 지들끼리 얘기하는 거를 들어보면 한국 사람이 볼 때 얼척이 없는 거죠. 와, 씨, 무슨 목소리가 저렇게 크냐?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에게 왜 저렇게 막 말을 거냐? 중국 사람들 좀 이상하다. 근데 이거는요, 우리가 이 중국 문화를 이해하지 못하니까 이 소수 민족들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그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이 소수 집단의 문화를 이해한다면 우리는 압니다. 그게 잘못된 게 아니라는 것을요. 물론 굉장히 옳은 것도 아니지만 잘못된 것도 아니다. 그냥 인간적인 것일 뿐이다 라는 거죠. 한국 사람들도요, 좀 이상한 게 있어요. 한국 사람들도 외국에 나가면 욕먹는 거 있습니다. 쩝쩝대면서 먹는 거 있죠? 맛있을 때 아, 어우, 진짜 맛있다. 라면 같은 것도 막 이러면서 먹고 쩝쩝대는 거야. 왜 외국에 나가면 욕 먹어요. <laughs> 외국에 나가면 욕 먹습니다. 외국인들이 그래요. 쩝쩝대면서 먹지 마라 라고. 근데 어쩌습니까? 이게 우리 문화인데 그들이 우리의 문화를 안다라고 하면 쩝쩝거리면서 먹는 게 맛있는 이 표현이라는 한국 문화라는 것을 알면 그 사람들도 사실 우리가 미국에서 쩝쩝거리면서 먹을 때 그렇게 쩝쩝대지 마라, 추해 보인다, 미개하다, 정말 미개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뭐 그렇게 생각을 안 할 수도 있겠죠. 그쵸? 잘못된 게 아니라니까요. 자, 그래서 서로 서로 문화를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문법적인 사항이 뭐냐면 only부터 시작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only부터 시작을 하면 이게 절을 바로 이끌 수도 있거든요. 그럼 only 절까지가 하나의 덩어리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를 쓸 때 여기에서 도치를 시켜줘야 됩니다. 자, only 절이기 때문에 only 다음에 이 주어 동사가 나올 수 있고요. 그게 끝난 상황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올 때 여기에서 도치를 시켜줘야 된다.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학생들이 only 다음에 도치시켜야지. 그러다 보니까 막 여기에서 도치를 시킬 수도 있는데 여기서 도치시키는 게 아니라 only 절이 여기에서 끝이 나거든요. 여기까지는 주어 동사를 그대로 잘 써주고 only 절이 끝나고 나오는 이 주어 동사 부분에서 도치를 시켜줍니다. 2번 도치를 시키는 거기 때문에 주어 동사를 조주동 의문문의 형식으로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도치가 되어져 있다. 여기서 도치시키면 망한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내용은 지금 다 파악이 되고 있죠. 그래서 it should be 뭐뭐이어야 한다. A part of journalist role, 기자의 역할의 일부가 되어져야 한다. 뭐 하는 것이? To give readers, 읽는 사람들, 즉 일반적인 시민들에게 정보를 주는 그러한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도 정보가 뭡니까? 소수 집단에 대한 정보가 되는 거죠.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소수 민족에 대한 이 정보를 제대로 줘야 됩니다. They need to reach a sensible decision. 그래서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데 필요로 하는, reach 다음에는 또 to를 안 쓰죠. 그리고 저널리스트의 역할이긴 한데 정보를 일반 사람들에게 줘야 되는 그러한 역할도 있고요. 또 무슨 역할도 있냐면 not to play on their fears and prejudice. 그 독자들의 두려움이나 편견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역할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역할을 해야 된다. 이 역할이 아니라. 되셨죠? 그러니까는 기자들은 이걸 하면 안 되고 이걸 해야 된다. 만약에 기자들이 tell people, 일반 사람들에게 말하면 only what they expect to hear, 일반인들이 듣고자 하는 것만 말하면 누구에 대해서, 이 소수민족이나 억압받는 집단에 대해서 기자들이 일반 사람들, 우리 국민들, 그쵸? 대다수인들이요. 한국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것만 말해준다면 then the debate about their position, 그 소수 그룹들의, 자, 여기서 they는 이 일반인들이겠네요. 대다수인들, 일반인들. 그리고 여기는 소수민족들인데 소수 사람들의 사회에서의 위치, 역할에 대한 토론은 진전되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어떤 이해하려는 우리 대다수 사람들이 이 문화에 살고 있는 소수민족을 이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해하지 않으려는 것들, 그러니까 뭐 흥미에 의해서 막 어떤 살인 사건이 일어났는데, 아니 솔직히 살인 사건이요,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 죽이는 것도 상당히 많잖아요. 그런데 언론에서 의도적으로 중국 사람들이 뭐 한국 사람들을 해치거나 중국 사람들끼리 일어난 이런 살인 사건만 보도를 많이 한다 그러면 우리 대다수인들이 봤을 때 한국 내에 위험한 중국인들이 살고 있겠구나. 사실 그렇지도 않은데 한국인들끼리도 살인 사건이 많이 일어나는데 이런 식으로 이 정보가 호도가 되잖아요. 이상한 식으로 빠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직 이 기자들이 뉴스나 신문 같은 데에 우리 대다수 사람들인 일반 사람들이 듣고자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만 안 좋은 시각을 가지고서 기사를 쓰고 알려준다면 그 소수 그룹들, 그 사회에 살고 있는 소수 그룹들의 역할, 위치, 지위에 대한 논쟁은 전혀 진전되지 않고 이런 식으로만 남아있게 될 겁니다. 자, it is part of the journalist's duty. 또 기자가 해야 되는 의무입니다. 뭐 해야 되는 것이? 발전시켜줘야 되는 것이. 뭐를 발전시켜야 돼요? 그러한 문제의 사회의 인식을 발전시켜줘야 됩니다. 여기서 그러한 문제는 뭡니까, 여러분들? 소수민족이 저지르는 사회 문제가 아니라 일반인들이 가진 소수민족에 대한 오해가 되는 거죠. 그 일반인들이 가질 수 있는 오해에 대한 인식을 발전을 시켜줘야 된다. 오해를 더 이상 안 할 수 있도록 그러한 역할을 기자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그럴 수가 있냐면 by providing people, 이 대다수 사람들에게 정보를 제공을 하는 겁니다. With the wider truth, 더 폭넓은 진실 than their existing prejudice.
그들이 가진 기존의 편견보다 더 넓은 폭넓은 진실을 제공함으로써 일반인들이 가지고 있는 오해에 대해서 인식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의무를 기자들은 가지고 있다. 되셨죠, 여러분들? 이러한 내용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내용이 쭉쭉쭉쭉 나와져 있네요. 되셨죠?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두 개의 지문을 마무리했네요. 감사합니다.